여러분, 오늘 기적의 날입니다.
할렐루야.
기적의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
아멘. 아멘.
제 손에 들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? 간경화가 완치되었다는 판정, 할렐루야, 완치증입니다.
와!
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 성도님께서 본래는 우리 신앙생활 하시던 분이 아니셨는데 4년 7개월 전에 병원에서 간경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. 병원에서 상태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, 우리 성도님께서 아프면은 정말 우리가 붙잡게 되잖아요. 그래서 통영에 있었던 일일 순회 치유성회 가운데 병원에서는 안 된다 그랬는데 믿음으로 참석하셨어요. 그리고 작년에 이곳 부산에서 있었던 김옥경 목사님 순회 집회 가운데도 참석하셨고, 또 12월 달에 있었던 서울 김옥경 목사님 치유성회 가운데도 참석하셨습니다. 그리고 다시 이제 병원에 가서 이렇게 가보시니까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간경화가 완전히 치유되었다고 의사가 이 판정을 주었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그리고 완전히 치유되었기 때문에 이제 약이고 뭐고 전혀 드실 필요가 없다고, 약도 딱 끊고 완전히 자유케 되시고 통영 사랑하는 교회에 등록하셔서 지금 예수님을 잘 믿으시고 계십니다.
할렐루야. 주님 찬양합니다.
불가능이 없으신 전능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주님을 찬양합니다.
주님 찬양합니다.
아멘.